그리고 김병주 제법위원께서도 일찍부터 오셔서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. 앞면에 박찬대 전 원내대표님 함께 자리하고 계신데요. 여러분 격려를 해주십시오. 그리고 박홍근 국회의원께서도 그 옆에 자리하고 계십니다. 역시 같은 진당의 국회의원이신 서영교 의원께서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아까 군산에서 오신 사돈 어른도 잘 뵀습니다. 박주민 국회의원께서도 아까 이렇게 자리하고 계셨는데 보시기에 왼쪽 앞면에서 인사드리고요. 우리 광진의 고민정 의원님도 아 그쪽에 계셨군요. 여러분 박수로 격려를 해주십시오. 고민정 의원도 많은 박수를 함께 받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먼저 좀 광역단체장님들 소개하고 또 몇 분의 의원님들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김영록 전라남도 지사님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우리 대한자유민주당의 기치를 내걸고 우리 올림픽 유치를 함께하고 있는 이공삼육 그 최전선 김관영 전북도지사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김동연 경기지사님도 오늘 축하차 자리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 환영해 주십시오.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께서도 함께 자리하고 계시고요. 이어서 조국혁신당 조국 전 대표께서도 함께 축하차 자리하고 있습니다. 조국혁신당 차규근 국회의원께서도 함께 자리하고요. 가운데 오른쪽 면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익산이 고향이시죠 조배수 국회의원님도 지금 자리를 하고 저 가운데 자리에서 함께 자리하고 계시네요. 자, 그리고 뭐 여야를 다 망라해서 호남의 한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. 이준석 개혁신당 당 대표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
어? 어디 갔어?
그리고 한김에 장경태 서울시당 위원장님도 앞면에서 지금 손을 흔들고 함께 인사 나누고 있고요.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성양호 위원장님 함께 인사드리고요.
박용운 정부특별위원장님도 오늘 이 대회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. 고영우 환경노동위원장님 오늘 자리하신 데 감사드리고요. 더불어민주당 전수미 대변인께서도 함께 인사 앞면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임준 한마음운동 총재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리고 한국연예인총연합회 노회경 중앙본부장께도 우리 박수를 모으고요. 그리고 대통령실 김병욱 정관이 아까 회장님 소개하셨는데 어서 오십시오. 또 한 번 이름을 이렇게 올렸습니다. 함께 오셨어요. 네, 김진수 대한민국 병장 전후 회장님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네, 인사드리시고 몇 분만 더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찍 자리를 하셨는데 우리 녹색의 땅을 이끄셨던 박준영 전라남도 지사님 이 왼쪽 앞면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재경 경남 호남향우회 이병철 회장님 소개하고요. 또 울산 호남향우회 이성구 회장님 그리고 이종천 총회장님께도 박수를 보내주십시오. 자, 그리고 호남향우 회장님 다 함께 쭉 인사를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좀 가름을 하고 끝으로 가장 귀한 분이라고 이 사회자에게 굵은 글씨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 가장 귀하고 가장 받들어야 될 분들은 객석에 관중석에 앉아서 묵묵히 박수를 보내주신 호남 향우회 여러분들이 가장 큰 귀빈입니다. 함성의 박수를 힘차게 나눠주십시오. 그리고 만에 하나 여기에 어린이가 있다면 우리 저출산 시대에 어린이만큼 귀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이 자리에 있을 어린이 여러분들께 함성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. 동반된 어린이 여러분 고맙습니다. 환영합니다. 자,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제 협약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은.